안녕하세요. 언어쌤이에요. 오늘은 언어쌤과 짜잔! 차례차례 어부바 책을 읽어볼게요. 어부바, 어부바 책 읽어볼게요. 선생님이랑 차례차례 어부바 책을 읽어보았어요. 차례차례 어부바 책에는 어떤 친구들이 나왔나요? 바로바로 고양이, 곰, 토끼, 돼지가 나왔지요. 한번 볼까요? 곰, 고양이, 토끼, 돼지가 있어요. 고양이, 토끼, 돼지가 깜짝 놀라고 있네요. 바로바로 다리가 부서졌기 때문이에요. 친구들은 어떻게 개울을 건너갔을까요? 바로바로 곰이 도와주러 왔네요. 곰이 어부바 해주자 토끼가 기분이 좋은가 봐요. 웃고 있네요. 곰아, 고마워. 이번에는 고양이가 어부바를 하려고 하네요. 이번에는 돼지가 어부바 하네요. 곰이 친구들에게 인사를 해요. 안녕. 친구들도 곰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네요. 곰아, 고마워. 오늘 선생님과 차례차례 어부바 책 잘 보았나요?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